정말 참담한 심정입니다. 뉴스 속보를 통해 계속 전해들으셨겠지만 오늘 대구 지하철에서 대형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숨진 것으로 공식 확인된 쉰한 명을 포함해 사상자가 백팔십구 명에 이르고 있는데 희생자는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먼저 사건 개요를 편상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출근 시간이 끝나가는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중앙로역의 환기구에서 연기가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지하철역은 불과 유독가스를 피해 빠져나오려는 승객들로 순식간에 아비규환의 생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중앙로 일대는 마치 전쟁터의 야전병원을 방불케 했습니다.
지하철역에 불 났는데 사람들 빨리 대피시켜야 된다고 어디 된다 하게. 저 아직 상황 판단이 안 됐대. 어딘지 모르고 있더라 하게.
구조대가 도착했지만 유독가스와 연기가 쏟아져나와 사고 현장에 접근조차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열이 심해가지고 지금 시야가 연기가 많이 빠진 농, 농연하고 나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야도 확보 안 되고.
화재는 전동차에 타고 있던 쉰여섯 살 김모 씨가 인화물질이 든 플라스틱통에 불을 붙이면서 일어났습니다. 불은 삽시간에 전동차의 모든 객차로 번졌고 마침 반대편에서 도착한 전동차에까지 옮겨붙었습니다. 불로 인해 전기가 끊겨 암흑천지가 된 전철역 내부는 서로 먼저 빠져나오려는 사람들의 아우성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확인된 사망자만 쉰한 명, 부상자는 백삼십팔 명. 그러나 신고 접수된 실종자가 쉰아홉 명이나 돼 희생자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비에스 편상욱입니다.
네, 오늘 사건 현장은 계속 뿜어져 나오는 연기와 유독가스에 한 치 앞도 내다보기 힘든 절체절명의 상황이었습니다. 당시에 긴박했던 구조 순간을 이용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쯤 대구 소방본부 상황실. 지하철 화재를 알리는 다급한 목소리가 빗발칩니다.
지하철역 중앙통로 전철, 전철 안에서 불났습니다. 빨리 출동해 주십시오, 지금.
앞을 분간할 수 없는 시커먼 연기 속으로 구조대원들이 속속 뛰어듭니다. 급한 마음에 환기구를 뜯고 들어가는 대원도 있습니다. 구조를 시작한 지 십 분도 채 안 돼 부상자들이 줄줄이 실려 나옵니다. 한 명이라도 더 구하려는 구조 활동이 계속됩니다. 위독한 환자는 즉석에서 응급조치를 합니다.
두 명, 세 명이 업고 한 팔백 미터를 움직이려니까 중간에서 지쳐가 전부 쓰러지더라고.
앞도 안 보이고 그 계단을 올라, 올라오고 이러기 때문에 힘들, 힘들었습니다.
유독가스뿐만 아니라 이처럼 가파른 계단을 뛰어오르는 것도 구조활동에 장애가 됐습니다. 하지만 일부 대원들은 관할구역을 따지다가 시민들로부터 원성을 사기도 했습니다.
이쪽으로 연기가 막 올라오고 연기가 엄청 심하게 막 올라왔거든. 그래 저쪽은 안 나오고 그래 차를 몰고 차가 지금 세 대인가 그 큰 차가 섰으니까 그 뒤에 그냥 서가 있으니 저쪽 문으로 가라 한 게 안, 안 내려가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건 우리 가나라 아니고만 하면서 지금 가쁘대.
에스비에스 이용식입니다.
네, 불이 난 지하철 역안은 그야말로 아비규환 그 자체였습니다. 새카맣게 타버린 전동차 두 대와 지하 내부는 화재 당시에 참혹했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호선 기자입니다.
완전히 불에 탄 전동차 두 대가 처참한 모습을 드러낸 채 서 있습니다. 지하 천정은 열에 녹아내려 무너져 있습니다. 불이 난 전동차는 사고 발생 열 시간이 지났지만 아직도 뜨거운 열기와 함께 유독가스를 내뿜고 있습니다. 불이 난 열차입니다. 열차 앞부터 끝까지 여섯 량이 모두 다 타 화재 당시 참상을 알 수 있습니다. 완전히 녹아내린 손잡이와 의자들, 열차와 승강장 안은 온통 그을음뿐입니다.
내장재가 전부 다 가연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유통에 그 기름으로 인해 가지고 다 탈 수 있죠.
화재 당시 마흔여덟 명의 승객은 객차를 빠져나왔지만 유독가스에 질식돼 승강장에서 숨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나머지 백여 명의 승객들은 미처 빠져나오지 못해 객차 안에서 숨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재 소방대원 삼십여 명이 시신 구조와 감식 작업을 벌이고 있지만 훼손 상태가 너무 심해 시신을 찾기조차 힘든 상태입니다. 평화롭던 출근길이 아비규환의 아수라장으로 변한 현장은 그야말로 생지옥이었습니다. 에스비에스 김호선입니다.
수많은 생명을 앗아간 오늘의 참사는 앞에서도 전해드렸듯이 한 사람의 방화에서 시작됐습니다. 이렇게까지 인명피해가 커진 이유를 주시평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형 참사의 직접적인 원인은 불이 타면서 내뿜는 강한 유독가스 때문이었습니다. 좌석에서 시작된 불길은 내장재와 바닥으로 순식간에 옮겨 붙었습니다. 전동차 좌석은 모케트와 폴리우레탄 폼으로, 내벽은 섬유 강화 플라스틱, 그리고 바닥은 염화 비닐로 하나같이 불에 약한 데다가 화재 시 유독가스를 심하게 내뿜는 재료로 돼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해서 거의 모든 선진국에서는 이 철도뿐만 아니고 비행기라든가 이 선박이라든가 모든 그 대중교통에 있어서는 그 내장재에 대한 규제를 아주 엄격하게 하고 있습니다.
불이 나자 자동으로 전기가 끊긴 것이 희생자가 늘어난 또 하나의 원인이었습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당황한 승객들은 비상문을 열거나 소화기를 찾을 겨를이 없었습니다.
연기가 엄청하게 막 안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바로 문 다 닫고 한참 있었는데 안내방송 나오더라고요. 조금 잠시만 참아달라고 출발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지하철 공사의 늑장 대응도 대형 참사의 원인이 됐습니다. 이미 전동차가 불길에 휩싸이고 있는데도 맞은편에선 화재 연락을 받지 못한 또 다른 전동차가 들어온 것입니다. 불길은 순식간에 맞은편 전동차에 옮겨붙었습니다. 환풍기가 있었지만 두 대의 전동차에서 뿜어대는 유독가스를 배출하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전동차에서 빠져나온 승객들도 어둠 속에서 출구를 찾지 못하고 뒤엉켜 역내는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계단에 올라가요. 뭐 어디 가는 것도 모르고.
물 뿌리고 뭐 이러니까 그 물이 있길래 살라고 물을. 아휴.
허술한 안전대책과 안이한 대응이 피해를 극대화시킨 셈입니다. 에스비에스 주시태입니다.
네, 순식간에 일어난 사건, 하지만 피해는 너무나 컸습니다. 당시 상황을 박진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출근 행렬이 끝나가던 오전 아홉 시 오십오 분쯤 대구 지하철 중앙로역 구내로 전동차가 들어서고 있었습니다. 용의자 김모 씨가 옆에 있던 플라스틱통 뚜껑을 열고 라이터를 켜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불은 잘 붙지 않았고 시너 냄새의 위험을 느낀 맞은편의 승객이 왜 불을 붙이냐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불은 붙었습니다.
다른 라이터가 무슨 끄잡으면 내가 이래 마시디 뭐 이래 저, 저, 심지 조정을 하는가. 그래가 불을 켠 게 불이 켜지더라고요. 그 내가 벌써 불은 와 켜는가요? 하면 내가 거기서 고함을 질렀어요.
스프링클러 시설이 없는 객차 안의 불길은 삽시간에 지붕으로 번졌습니다. 문이 열린 순간이었지만 마음이 급한 승객들은 한꺼번에 출입구로 몰렸고 대혼란이 벌어졌습니다.
세 명이서 옷을 벗고 일단 불을 꺼야 되겠다 싶어 막 계속 껐거든요. 갑자기 연기가 이렇게 확 들어오니까 숨 막혀가지고 이제 아저씨들도 다 올라가고 저도 그냥 막 뛰어나왔습니다.
순식간에 유독가스가 가득 차기 시작했고 승객들이 쓰러졌습니다.
오십팔 분쯤 돼서 나왔는데 불꽃이 나고 연기가 많이 찬다면서 겁나 막 막 울더라고요. 그러면서 전화 왔었거든요.
불은 이어진 여섯 개 객차로 잇따라 옮겨붙었고 반대편에 도착한 상행선 전동차까지 휘감았습니다. 불길로 인해 전기가 끊어지고 역사 안에서는 출입구를 찾지 못한 승객들이 우왕좌왕하다 유독가스에 질식돼 쓰러졌습니다. 역사 안을 가득 채운 유독가스에 기계실에 있던 승무원 열여섯 명도 속수무책으로 당해야 했습니다. 에스비에스 박진호.
경찰에 붙잡힌 방화 용의자 김모 씨는 불이 나기 전 달리는 전동차 안에서 수차례 불을 붙이려고 시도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구방송 김영우 기자입니다.
방화 용의자 쉰여섯 살 김모 씨는 지하철 명덕역에서 승차한 뒤 달리는 전동차 안에서 수차례 라이터로 불을 붙이려고 시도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앙로역에 멈춰 객차의 승객들이 오르내리는 순간 김 씨는 플라스틱 우유통을 꺼내 그 입구에 라이터로 불을 붙이려 했습니다. 승객들이 제지하자 김 씨는 인화성 물질을 의자에 뿌린 뒤 손에 쥔 라이터로 불을 붙였습니다.
차고 계속 켰습니다. 그 위에다가 불을 붙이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래도 딱 문 열 때쯤에 불이 몸에 확 붙었거든요. 그 사람 몸에. 그래서 사람들은 다 막 뒤에 불나가지고 불이 확 갑자기 번졌습니다. 안에 전철 안에서.
김 씨는 자신도 다리와 팔 등에 화상을 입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 씨는 사고 발생 두 시간 만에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중 용의자로 지목돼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환자가 어, 말을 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 뭐 확실히 말씀을 드리지 못합니다만 일반 상태는 비교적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김 씨는 비교적 상태가 양호하지만 범행 동기를 묻는 경찰의 질문에 제대로 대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은 지체 이 급 장애인 김 씨가 평소 말씨가 어눌한 데다 횡설수설하고 있어 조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티비씨 뉴스 김용호입니다.
네, 방화 용의자 김 씨의 범행 동기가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신경비관 때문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고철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용의자 김모 씨는 심신의 장애가 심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개인 택시 기사였던 김 씨는 지난 이천 년 사월 뇌졸중으로 쓰러진 뒤 병원에서 통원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오른쪽 상하반신의 불편이 심해서 병원에서는 지체장애 이 급 판정을 내렸습니다. 김 씨는 병원 치료 과정에서 병세가 더 악화됐다며 병원 측에 불만을 가졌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엔 병원에서 다른 환자들과 크게 다투며 난동을 부리기도 했습니다. 아내와 장성한 아들, 딸이 자신을 따돌린다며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병세가 좋아지지 않자 김 씨는 최근 들어 우울증 증세까지 보였습니다. 기분이 언짢을 때는 라이터 불을 켜고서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수시로 불을 지르겠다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냥 라이터를 계속 막 이렇게 비추더라고, 환자들한테. 환자가 약합니다 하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이러고 뭐 이런 식으로.
이번 열차 방화 때 불을 붙인 정황도 김 씨의 평소 행동과 비슷했다는 지적입니다.
아저씨가 이렇게 그러다 왜 라이터를 붙이냐고 이렇게 할 때 그런 걸 계속 들은 척 만차고 그냥 계속 라이터를 계속 켰거든요.
김 씨는 결국 자신의 장애에 대한 원망을 그릇된 방식으로 표출함으로써 선량한 사람들의 목숨을 한순간에 앗아간 것입니다. 에스비에스 고철종입니다.
희생자가 늘어나면서 대구 지역 병원들도 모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유독가스에 질식돼 후송된 부상자들 가운데는 아직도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는 위독한 환자들이 많습니다. 정명원 기자입니다.
연기와 유독가스는 치명적이었습니다. 대구 시내 중대형 병원에 거의 모든 인력이 동원돼도 일손은 끝없이 부족했습니다. 일부 환자들은 제대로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상태가 심각합니다.
어디가 아픕니까 지금?
가족들은 연신 환자의 등을 두드리며 어찌할 줄을 모릅니다. 화상을 입은 남편의 손을 놓지 못한 채 눈물을 보이는 아내. 병원에는 가족의 생사를 확인하기 위해 계속해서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현재 부상자들은 경북대병원의 스물아홉 명, 동산의료원의 스물다섯 명을 비롯해 곽병원, 영남대 의료원, 파티마병원, 그리고 한성병원 등 열한 개 병원에 나누어 치료를 받고 있고 사망자도 각 병원 영안실에 안치돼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정명원입니다.
사건 발생 열 시간이 지나도록 가족의 생사조차 확인하지 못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들은 발만 동동 구르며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남달구 기자입니다.
제발 구해주세요. 열차 안에 연기가 차올라요. 문이 열리지 않아요. 지금 숨이 막혀 죽겠어요. 절박한 상황에서 아들의 마지막 통화음을 듣고 달려온 어머니는 애처로움에 목 놓아 울음을 터뜨립니다.
우리 아가 어떻게 하면 좋겠노?
대구 시내 병원 모두를 다 돌아봐도 어디에도 딸의 명단이 없다는 어머니.
지금 여기도 연기가 너무너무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구출이 안 됐는 것 같거든.
중앙로역 부근에 마련된 사고대책본부는 가족의 생사를 확인하려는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오십팔 분쯤 돼서 나왔는데 불꽃이 나고 연기가 많이 찬다면서 겁나가 아가 막 울더라고요. 그러면서 전화 왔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또 우리 지구장님이 전화 거니까 오십 그때 이 분쯤 됐는데 가을, 가면 그냥 가, 막 가음만 지르고 전화 끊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연결 안 돼요, 지금.
가슴 졸이며 사상자 명단을 살피고 또 살펴봅니다. 시커먼 연기는 도시를 삼킬 듯 치솟아오르는데 생사조차 확인되지 않은 실종자 가족들은 망연자실합니다.
아, 들어가서 지금 안 자겠노, 들어가.
영문 모르고 따라 나온 철부지 꼬마도 왠지 불안한 마음에 눈물을 삼킵니다. 지금까지 접수된 실종자만도 백여 명. 가족들은 억장이 무너질 듯한 가슴을 쓸어내리며 혹시나 살아있을지도 모를 기대감에 애간장을 녹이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남달구입니다.